안녕하세요. 생애자산관리 스쿨의 표인봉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합리적인 생애자산관리를 위한 투자의 기본 요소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두 분 함께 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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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희가 투자를 하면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요, 심리적 위험에 대한 노출을 막는 겁니다. 이런 심리적 위험은 세 가지에서 비롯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먼저 단기 고수익을 노리는 행위, 두 번째 마켓 타이밍이 수익의 핵심이라고 생각하는 행위, 그리고 손실을 감당하지 못하는 행위 등입니다.
제가 다 하는 것들인데요.
<laughs> 네.
저도 원금 보장이 안 되고 손실이 발생하는 건 너무 힘들더라고요.
네, 그러시군요. 두 분을 포함해서 이런 기대들이 우리를 어떻게 심리적으로 불안하게 하는지 제가 예를 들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패하는 투자자의 행태를 보여주는 건데요. 먼저 주식을 보유하는 건 관심 바뀐 투자자가 있습니다. 그냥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에요. 주식이나 이런 거 별로 관심이 없었습니다. 근데요, 점차 관심을 보입니다. 언제죠? 좀 오를 때입니다. 이때 누가 도와주냐면요, 여러분 주위에 계신 분들, 동료들이 도와줍니다. 야, 너 그거 안 샀어? 야, 나 그 종목 사서 재미 봤잖아. 내가 그때 사라고 그랬잖아. 뭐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거죠.
네, 저도 그런 경험이 있어요.
네, 보통 그러면 나도 해야 되는 건가? 이런 생각이 살짝 듭니다. 그러다가 툭 떨어집니다. 그래서 아, 겁나서 못 들어가. 역시 안 들어가는 게 맞았어. 이런 생각 하시죠. 그러다가 시장은 계속 변하는데 소위 말해서 대세 상승기라는 게 펼쳐집니다. 이때 주식을 매수하게 되는데 이땐 누가 도와주냐면요, 바로 언론이 도와줍니다. 언론에서 연일 주가 오른 거에 대한 기사가 쏟아져 나오는 거죠. 뭐 공중파 뉴스는 뭐 첫 타이틀이 오늘 코스피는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언론에서 뭐 김대리는 1년 연봉을 2달 만에 벌었다. 주식 못하는 사람은 그리고 안 하는 사람들은 다 바보다. 뭐 이런 것들의 기사들이 쭉 쏟아져 나오면 나만 바본가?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을 삽니다. 사면 어떻죠? 예, 오릅니다. 그러면 나는 주식이란 걸 본격적으로 공부해 본 적도 없고 투자에 투자도 잘 모르니까 야, 너무 감사하다. 이런 기회가 나한테 와서 너무 고맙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되는데, 그래서 그 이익만 먹고 딱 나와야 되는데 보통은 어떻죠?
더 사지 않나요?
맞습니다. 더 사게 되죠. 이렇게 진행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야, 내가 이 좋은 걸 안 하고 뭐 했지? 이게 나랑 뭐가 맞는데? 이런 생각들이 드시는 거죠. 그러면서 부부간의 대화가 하나가 진행이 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자, 남편이 얘기하는 거죠. 여보, 실은 내가 비상예비자금이 한 500만 원 정도 있었는데 라고 남편이 얘기하면 아내가 뭐라고 그러시죠? 뭐? 라고 얘기하겠죠. 근데 남편이 계속 얘기합니다. 아, 일단 내 말 좀 들어봐. 근데 여보, 그 500만 원 있었는데 여보도 알잖아. 요새 주식 잘 나가는 거. 그래서 내가 지난주에 종목 몇 개를 샀네? 아, 근데 내가 일주일 만에 200만 원을 벌었어. 라고 하면 아내분들 어떤 표정 지으시죠?
자, 아내분들이 그때 뭐라고 얘기해 주셔야 되나요? 이렇게 얘기하셔야 되는 거죠. 여보, 투자 아무나 하는 것도 아니고 여보가 투자에 대해서 전문가도 아니니까 내가 그 비상금 500만 원이랑 이익난 200만 원 터치 안 할 테니까 당장 나와. 이렇게 얘기하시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laughs>
남편이 다시 묻습니다. 여보, 그래서 말인데 혹시 가진 돈 좀 있어? 내가 이것 좀 하면 돈을 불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말이지. 라고 얘기했었을 때 평상시 부부한테 없었던 신뢰감이 생깁니다. 그러면서 아내가 얘기하는 거죠. 여보, 나 당신 믿는다. 나 이거 되게 중요한 돈이야. 라고 쌈짓돈 3천만 원을 남편한테 드립니다. 그리고 나면 어떤 그림들이 펼쳐지죠? 주가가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실망과 후회가 왔다 갔다 하고 부부간의 대화가 사라지죠. 중간에 주식을 매도하고 손절매라는 걸 하기도 하고요. 다시는 주식 투자를 하지 않을 거야 라는 가훈을 새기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장기 투자를 한다고 합리화를 하기 시작하죠. 언제까지요? 원금 회복될 때까지요. 자, 이런 패턴을 꾸준히 보인 게 개미 투자자들이 보인 모습들일 겁니다. 그러니까 늘 내가 산 주식은 떨어지는 그런 그림들이 펼쳐졌던 거죠. 근데 재밌는 부분이 있습니다. 다시는 주식 투자하지 않을 테야 라고 했는데요. 이 꼬리 부분을 보면 어떻습니까? 다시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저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번 이렇게 경험을 했으니까 주식을 아예 안 해야 할까요?
아예 안 하는 건 아니지만 저런 방식으로는 하면 안 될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꾸준히도 그것을 반복해 온 거죠. 자, 이제 저희가 본격적으로 타임머신 여행을 좀 해볼 겁니다. 그렇게 우리가 걸어온 과거의 주가 흐름이 어땠나요? 보니까요, 변동성의 극치를 보여주죠. 올랐다 떨어졌다 올랐다 떨어졌다를 반복합니다. 자, 여러분 수중에 지금 1억 원의 돈이 있습니다. 저랑 이 돈을 가지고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 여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갈 거냐면요, 1998년 6월로 가보겠습니다. 이때가 IMF 때고요. 코스피가 얼마냐면 280입니다. 엄청나게 낮죠. 저희는 이 돈 1억을 가지고요, 그 280 코스피에 투자할 거냐 말 거냐를 정할 겁니다. 코스피를 사시겠습니까? 안 사시겠습니까?
당연히 사죠.
네.
타임머신 타고 갔는데 금세 오를 거잖아요.
네. 네, 보통들 다들 사신다고 하죠. 다시 280에서 1000포인트까지 금세 올라갈 걸 아니까요. 그런데 실제 그때는 어땠나요? 공포에 떨면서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두 번째 시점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IMF가 오기 직전인 94년입니다. 코스피는 1000포인트까지 올랐고요. 저희는 또다시 1억을 가지고 이 1000포인트의 코스피를 살 거냐 말 거냐를 결정할 겁니다. 근데 저희가요, 결정하기 전에 한번 좀 살펴볼 필요가 있죠. 뭐냐면 1000포인트고 이게 고점인 걸 저희는 타임머신을 타고 갔으니까 아는데, 주변에 있는 언론이나 기타 등등 내용에서 아, 이제 충분히 올랐으니까 이익을 실현해야 됩니다, 이런 내용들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고 싶은 거죠. 그래서 저희가 신문도 찾아보고 방송도 보고 기사도 보고 그럽니다. 그런데 그런 기사는 찾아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시장 전체 분위기는요, 1000포인트도 저희가 보기엔 많이 올랐는데 이제 2000포인트의 시대가 열린다는 기사가 많고 많은 돈들이 다 몰려 들어가는 그림인 겁니다. 자, 저희는 어떻습니까? 시장을 알고 과거로 타임머신을 타고 갔으니까요. 이 코스피 1000을 살까요? 말까요?
좀 있으면 떨어질 걸 아니까 안 살래요.
안 삽니다. 떨어진 건 아니까요. 자, 이제 저희가 이렇게 과거로 여러 번 여행을 다닌다면 다들 부자 되시겠죠. 근데 저희가 과거로 한 번밖에 가지 못합니다. 타임머신을 타고요. 그리고 그 시점이 언제인지도 알 수 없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랑 저랑 두 손 꼭 잡고 뭐라고 기도해야 되죠? 98년 6월, 98년 6월, 98년 6월 하고 기도를 해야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타임머신에서 1억을 들고 딱 탔습니다. 그랬더니 운 나쁘게도 1999년인 겁니다. 코스피는 1000포인트고요. 조금 있으면 하락할 시점인 거죠. 자, 99년 이 시점에 코스피가 1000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코스피를 사서 어디로 돌아올까요? 타임머신을 타고 현재로 돌아올 겁니다. 여러분, 코스피 1000을 사시겠습니까? 안 사시겠습니까?
네?
뭐라고요?
지금으로 돌아오는.
지금으로 들어온다면, 아, 그럼
그렇죠.
그러면 사죠, 사죠.
사죠. <laughs> 사죠.
네.
아, 지금은 삽니까? 아까 저희가 94년 1000포인트 때는 안 샀습니다. 안 산 이유는 자명하죠. 떨어질 걸 아니까요. 근데 그걸 긴 시간이 흐른 지금으로 가지고 온다면 생각이 달라질 수 있는 거죠. 어? 1000포인트에 사서 지금 몇 포인트인데 그러면 몇 퍼센트 수익이야? 라고 생각하시게 되는 거죠. 실제로 계산해 보면 연 5%대의 수익을 꾸준히 낸 결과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살 수 있습니다. 저희가 시장에서 사고 파는 걸 결정하는 건요, 지금 많이 올랐냐 떨어졌냐가 결정하는 게 아니고요. 저희가 그 돈을 언제 쓸 거냐가 관건이 되는 거죠. 저희가 99년에 사서 바로 지금으로 돌아온 이 계획이 저희한테는 미래 재무 목표 역할을 하는 겁니다. 장기 투자 개념이 되니까 사실 수 있는 거죠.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죠? 지금 만약에 저희가 주가가 많이 올라 있는 상태라고 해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생애 전체를 위한 자산관리를 위해서 매달 투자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그때 이게 고점인지 저점인지 저희가 파악할 에너지를 굳이 쏟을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타임머신 여행을 해보시니까 아시겠죠? 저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건 이 돈을 언제 쓸 거냐를 결정할 수 있는 생애 주기별 재무 계획이라는 겁니다. 재무 목표를 정하고 그에 맞게 생애 자산 관리를 하면 변동성 많은 투자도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닌 거죠.
진짜 타임머신 한 번만 타봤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실 수 있죠. 자, 이제 저희가 생애 자산 관리를 위한 투자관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생애 주기별 재무 목표를 쫙 정리해 보았죠. 그랬더니 그 중에는 한 3년 내에 단기적인 목표도 있고요. 장기적인 목표도 있을 겁니다. 단기적인 재무 목표는 자산을 어떻게 운영하면 좋을까요? 안정자산과 투자자산 중에서요. 여기서 안정자산이라는 건요, 원금이 절대 손실되지 않는 상품입니다. 위험이 없는 거죠. 원금이 손해보지 않을 만큼 안정적이라는 건 뭐죠? 다시 말해서 거기에 따른 기대 수익도 그렇게 높지 않은 자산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마음은 편하시겠죠? 투자 자산은 뭐죠? 원금이 손실될 수 있는 거죠. 대신 안정자산보다 더 높은 수익을 얻을 기대를 가져볼 수 있는 상품입니다. 어떤 것이 더 좋으실 것 같으세요?
저는 투자 자산이요.
네, 그러시군요. 자, 이번엔 두 번째, 꼭 필요한 은퇴 자산을 만드는 것처럼 장기적인 재무 목표의 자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자산 운용하면 좋을까요? 안정자산, 투자자산.
안정자산?
네, <laughs> 답을 내주셨는데요. 제가 정답을 말씀드리면 답은 단기적인 재무 목표에서는 안정자산, 장기적인 재무 목표에서는 투자자산으로 운용하셔야 됩니다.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단기자산을요, 저희가 안정자산에 하지 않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투자자산에 한다면 어떨까요? 단기간 내 주가가 쭉 올라서 수익이 나면 저희가 생각보다 더 좋은 집이나 차를 사거나 생각보다 대출을 더 일찍 갚거나 이런 혜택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단기적인 자산이라는 게 3년 내 꼭 필요한 이런 재무 목표들이죠. 말 그대로 꼭 필요한 돈입니다. 근데 이 투자 자산이 쭉 떨어져 버려서 손해가 난다면 저희는 예상했던 금액보다 더 적은 돈이 마련됐기 때문에 어디서 추가적인 대출을 일으키거나 예상과 다른 선택을 해야 되는 등 되게 번거로우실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단기간에 꼭 필요한 자산은 안전한 곳에 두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장기 목표는 어떻습니까? 안정자산으로 운용하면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수익이 높지 않으니까 물가 상승률을 고려하면 돈이 일하지 않는 구조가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물가상승률이 2%인데 제가 투자하고 있는 안정적인 자산도 2% 정도 수익을 낸다면 똑같이 가는 구조죠. 다시 말해서 돈의 가치는 그대로 유지되는 일하지 않는 구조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 자산에 투자해야 되는데요. 여기에는 뭐가 있죠? 변동성의 위험이 있죠. 그러나 장기적으로 운영하니까 그 변동성의 위험을 이겨낼 수 있는 거죠. 장기적으로 놓고 보면 조금 전에 저희가 타임머신 여행에서 봤듯이 저희한테 안정자산보다 더 높은 수익을 만들어내줄 일정 시점들이 있을 거고요. 그때 적절한 관리를 통해서 이익을 만들어내시는 게 생애자산관리에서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장기적으로 본다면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시기를 기다리는 마음만 있으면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장기 목표 자금을 위해서는 투자 자산으로 운용하는 것을 추천드리는 거죠. 자, 오늘은 생애자산관리에 필요한 투자관과 단기, 장기 재무 목표에 따른 자산운용의 기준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투자가 필요한 변화된 세상을 인식하시고요. 실패하지 않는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